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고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편안한 이용이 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아이피스위치, 아이피스위치행 열차입니다.
This trains is bound for I P switch. I P switch. Thank you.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전동열차 이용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Attention please. Boarding the train without wearing a face mask is strictly prohibited. Please wear a face mask while on board. Thank you.
고객 여러분, 열차 내 음식물 섭취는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 음식물을 들고 타실 때에는 밀봉하여 모두가 쾌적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매닝트리, 매닝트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Manningtree. Manningtree. The doors are on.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착용에 대한 안내 말씀 드립니다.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주시고 차내에서 대화나 통화는 최대한 자제하시기 바라며 음식 섭취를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마스크 미착용 승객은 즉시 내리셔서 착용 후 승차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객 여러분, 혼잡한 열차에 가방을 등에 메고 승차하신 고객께서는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줄 수 있으므로 가방을 앞으로 메거나 손에 들고 승차하여 모두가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 우리 열차에는 경로, 임산부, 몸이 불편하신 분, 유아 동반 승객을 위한 교통약자 배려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배가 부르지 않은 초기 임산부를 포함한 모든 교통약자가 이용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마스크 착용에 대한 안내 말씀 드립니다. 마스크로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주시고 대화나 통화는 작은 목소리로 간단히 하시기 바라며 음식 섭취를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마스크 미착용 승객은 즉시 내리셔서 착용 후 승차 바랍니다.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마스크 착용에 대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주시고 차내에서 대화나 통화는 최대한 자제하시기 바라며 음식물 섭취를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마스크 미착용 승객은 즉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출입문 오른쪽 벽면이나 의자 밑에 있는 비상 손잡이를 돌리면 손으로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임의로 조작하지 마시고 차량 화재 등 비상시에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아이피스위치, 아이피스위치역입니다. 이번 역에서 노리치나 리버풀 스트리트 방면으로 가는 그레이터 앙겔리아 고속열차를 이용하실 분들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I P Switch. I P Switch. The last station. Passengers using at Greater Anglia Express to bound for Norwich or Liverpool Street Station should get out at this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your trains. Thank you.